텐트를 옮기자고 합니다. 다쳤습니다. 에어 텐트. 다 공기가 들어있어. 동물원이 있길래 보러 왔습니다. 첫 번째로 말이 있습니다. 안녕.
야, 너 손가락 잘린다.
더럽다니 귀엽잖아. 안녕.
안녕.
자, 다음으로 예쁜 사슴이 있습니다.
빨리빨리 해야죠. 유리 세 번이나 줬는데.
냠냠해. 어우, 잘 먹네. 이거는 우리 사슴 고추 달린 안 볼까? 죄송합니다.
중간에 이렇게 연못도 있고, 아, 저기 찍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어르신 주무시고 계십니다. 조용히 지나갈게요. 연못에 뭐가 많죠? 저거 회 떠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바로 간 디스토마가 가서 죽는 거야.
진짜?
여기는 새가 있습니다.
우와, 참새야?
<laughs> 어디?
참새다.
오, 참새인데? 진짜 참새가 있어요. 이야, 흰색이. 여기 오, 이 알 부화기가 있어요.
우와.
후라이 해먹으면 안 되겠죠? 도망가 뿌노. 벵골 호랑이.
호랑이가 아프대.
그렇대요. 마음이 아프네요. 지 밥 달라고 하네요. 지 밥을 달래요. 이제 없다. 재롱을 부리던가. 춤 한번 춰봐. 춤 안 춰? 그럼 당근 없다. 들어가.
A few moments later.
카메라 배터리가 다 끝나가서 핸드폰으로 돌아왔습니다. 역시 지능적입니다. 손까지 잡아요 갖고 귀엽네요. 뭐 이거? 뭐 쳐다본다. 야, 씨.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봐요. 집 밥 달라는 건지.
바라 바라 바라. 아바라.
카피바라인데 시끄럽다. 이거 째려보고 지금 자는 건 멧돼지가 생겼어. 세상 귀여운 사막여우입니다.
어, 오네?
안녕.
어, 안녕.
빨리빨리 티 나.
어, 겁나 무섭게, 겁나 무섭게 나왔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신 상태 딱 됐다.
그래.
밥 먹자. 밥 먹.
밥 먹자.
예.
이제 한 명만 먹을 수 있는데 어떡하지? 사이좋게 우리는 동방예의지국.
손 조심해. <laughs> 괜히 검은 사람을 찍는다는 게 아닌 게 이게 좀 맞으면 죽습니다.
저거 봐, 엄청 크지?
응, 쳐다본다. 안녕. <laughs> 집에 가랍니다. 미안. 잠자고 있긴 한데 사자입니다. 응, 까딱거리, 니 안 자제? 방금 발 분명히 까딱거렸는데 수면 발작인가? 너무 좋아. 손에 올라오려나? 손에 올라와줘. 손에 올라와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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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말해봐. 안녕. 경상도 말. 안녕. 서울 말해야 돼? 안녕. 안녕.
안녕.
하지 말까? 한 번 해주면 안 돼?
착하게 말해야 돼, 착하게.
신비야, 신비야 안녕.
안녕.
신기한 걸 봤어요. 아, 저게 뭐지? 저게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아, 말입니다. 뭐야, 말이 옵니다. 말이 옵니다. 말이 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씨, 깜짝이야.
오, 누가 머리 따줬네?
머리 다 왔네? <laughs>
예뻐.
쳐다보고 있어. 안녕. <laughs> 화가 나면 침을 뱉는데요. 침 설마. 얘 너가 귀엽다. 안녕. 침 안 뱉을 거지? 오우씨, 깜짝이야. 야, 침 뱉는 거 아니지? 닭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들어가서 밥하고 전,
가서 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빡빡빡빡빡. 그렇지. 대답해주는구나.
별론데, 애들이.
빡빡빡빡.
오, 신기해.
대답해봐, 너도. 빡빡빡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넌 대답을 할 줄 아는구나.
닭이 다리가 진짜 빨리 해먹어.
넌 백숙 면제. 다음. 그래, 백숙 면제. 빡빡빡빡빡.
아니, 다리가
그렇지. 너 백숙 면제 당할래? 빡빡빡빡빡.
좀 목숨 면제시켜주고 있다. 닭다리 굴다니까.
빡빡빡빡빡빡. 너는 안 되겠다.
어떻게 생겼어?
응?
말 못하고 있어. 여기 대박이야. 우리는 진짜.
힘들어. 동물원을 나오고 사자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야, 동물원에 갔다 왔더니 이렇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제 불을 피워보겠습니다. 장작 타는 소리 ASMR. 토치에 어묵을 꽂아볼게요. 겉보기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쁘긴 해.
응.
맞지?
좋아. 장사한 아줌마에서 그래줬는데. 네, 훔쳐봤어.
너 그 좌표가 자수해.
훔쳐보는 거 아니야?
응, 자수해.
응. 너무해. 다 야박해.
시장 가면 아침에도 이거 막 이래 하던데.
엄청 빨리 해야 돼. 짜란. 짠, 짠.
이거 맞아.
응. 잘했는데? 우리 딱 언니가 짜장이 기분
응. 이거 되니까 이 정도는. 짜란.
이렇게 같이 하니까.
조금씩 발전해야 돼. 모양을 좀 더 이쁘게 해보겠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처음에 너무 이쁘고 안 될 것 같아.
와, 야, 이거 절인 줄 알았다. 순간. 잠깐 착각했네. 야, 새소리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새소리 아까 자는데
정말. 디즈니야?
영화인 줄 알았어?
잠깐 착각할 뻔했네.
저 종소리까지 완벽하다. 아까 진짜 간만에 힐링한 느낌 알지?
응.
누워서 춥지도 않게 바람 싹 부는데 막 새소리 쫙 나고 잠도 잘 오고 낮잠 자니까 처지기는 거야.
응. 응. 그치.
그래서 와, 처지긴 나면서 잠 싹 잠들라는데
빵빵.
밑에였어요. 내려가 보니까 밑에 있다가 도망가더라고.
아.
칼이랑 도마 없지?
칼은 있는데 도마를 안 들고 왔네.
그러니까 가위로 하자. 아, 이따가 할 때 대파 같은 거.
뭐? 아, 어.
대파 흰 부분은 굽고, 그럼 안에 심지만 나오면 진짜 맛있거든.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대파는 굽고 그 초록색 부분을 해가지고 여기 넣어버리자.
응. 내 양념장은
큰 거 있거든. 대파 그 이거 알지? Y자 대파.
되게 크더라. 어.
Y자 대파. 그거는 국물 내기용으로 그냥 다 담가버리고 국물 우러나잖아. 네? 이런 거 하면 안 돼. 자, 일단 스몰 이슈 가까이 오세요. 스몰 이슈. 그 양념장을 집에서 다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그걸 <laughs> 까먹고 안 챙겨왔어. 그럼 뭐 어쩌겠어. 뭐 있는 걸로. 정종원의 요리교실 시작하겠습니다. 이 대파 해야 되니까 일단 때려 있습니다.
그렇게.
아마 다 씻어서 나올 거예요. 네. 사정없이 그냥 아낌없이.
와.
네, 대파 이렇게 넣어주세요. 매운 게 중요하니까 청양고추를 4개면 충분할 거예요. 좀 많은 것 같나요? 괜찮을 거예요. 이제 양념을 해줘야 되는데 그 양념을 그냥 넣으면 물이 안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환경 호르몬 나올 것 같아요. 요건 안 쓸게요. 그냥 숟가락 <laughs> 미안합니다. 네. 살짝 들어가서 괜찮을 거예요. 네. 안 쓰는 거.
자기 나무 숟가락 써주세요.
네. 아, 요거 말고?
환경 호르몬.
아, 그렇구나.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고 허브 솔트를 넣자고 하는데 이거는 크나큰 변수를 가져올 것 같아서
왜요?
아무래도 이제 허브 솔트니까,
솔트잖아요.
솔트긴 한데 허브가 들어갔으니까 이제 맛이 좀 너무 강렬하지 않을까. 마법의 불닭. 아, 근데 어디 뭐 다시다 있는데 없나? 사실 다시다 넣는 게 최고긴 하거든요.
그래서 감칠맛이 허브 솔트 아닌가?
짠맛이 부족한데 솔직히 허브 솔트는 좀,
좀 허브가 리스크긴 한데.
아니, 허브가 그럼 소금 드릴 테니까 허브만 좀 골라주실래요? <laughs> 네. 일단 사실 저희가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었어요.
조미료가 없어. 이게 뭐 넣는다면 쌈장인데.
오, 좋다 좋다.
백종원 선생님 보고 계신다면 쌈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넣겠습니다. <laughs> 예, 뭐 와서 뭐 그냥 뭐 다 넣어보는 거죠. 그래서 톡 톡 톡. 사실 예전에 여자친구 된장 끓여줄 때도 쌈장을 좀 섞었어. 그러니까 맛이 좋더라. 맛있었죠 그때? 네. 대답을 해야죠. 응? 응이 뭐야? 요런, 네, 요런 느낌 나옵니다.
오, 냄새 좋은데?
오, 얼추 완성이 돼가는데 진짜 한번 먹어봐. 먹어보고 평가해주세요. 자, 안 돼, 안 돼요. 진짜 드셔보셔야 돼요. 어때요, 솔직하게?
개맛없는데? 이게 무슨 맛이야?
일단 컷.
A few moments later.
카메라 끄고 다시 물어봤는데 솔직하게 맛있대요. 오뎅탕 완성입니다. 이렇게 한 5분에서 10분 끓여서 드시면 맛있을 겁니다. 술을, 그렇지, 복소사입니다. 대충 소주, 사이다죠.